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 심마니 티비의 이영진 교수입니다. 탑 십일 산사, 암나, 베르가못 세 개의 열매였고요. 그 다음에 이 부에서 홍국, 녹차, 아티초크, 베르베린, 삼 부에서 돌외, black cumin, 단삼, 딜 이렇게 열한 가지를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고지혈증 탑 텐에 들만 하지만 당뇨 개선 약초 탑 텐에서 이미 소개해드린 이후로 고지혈증에서는 제외한 약용식물들이 있었습니다. 우선 당뇨 탑 텐에 들어가는 약초를 다시 한번 리뷰해보면 계피, 호로파, 마늘, 여주, 알로에, 은행잎, 생강, 강황, 인삼, 짐네마, 뽕잎인데요. 이들은 전부 임상연구에서도 고지혈증 개선 효과가 증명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 고지혈증 탑 텐에 꼽아도 손색이 없는 식약용식물 세 가지는 마늘, 호로파, 강황입니다. 그리고 고지혈증 탑 텐에 질경이도 넣어야 하지만 다른 질환에서 소개할 예정입니다. 요약하면 고지혈증을 약초를 이용하여 더 개선시키고 싶으신 경우에는 다음의 약용식물 중에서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첫째, 사-, 산사, 암나, 베르가못, 홍국, 녹차, 아티초크, 베르베린. 아, 이것은 이제 성분이니까 식물로 이용하려면 황련 뿌리를 쓰시면 되고요. 돌외, black cumin, 단삼, 딜, 그리고 당뇨 탑 텐 중에서 마늘, 호로파, 강황, 그리고 질경입니다. 자, 오늘 사 부 이제 시작합니다. 오늘 사 부에서 공부할 내용은 네 가지입니다. 첫째는 아, 나에게 맞는 약초를 선택하는 방법. 두 번째는 선택한 후에 하루의 용량을 결정하는 방법. 아, 용량을 결정할 때 한 가지 약초를 쓸 경우와 복수로 두 가지 약초를 병행할 때 용량을 결정하는 방법을 배울 것이고요. 세 번째는, 세 번째는 실제로 이 중에서 몇 가지를 골라서 어, 실제 차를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릴 것이고요. 아, 마지막으로, 어, 일단 용량을 시작한 후에 아, 양을 조절하는 방법과 쭉 장기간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약초를 이제 선택할 때 대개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은 어, 다른 질환을 같이 갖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고지혈증 말고 다른 질환, 질환이 중요한 경우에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한 가지 약초로 개선하고 싶은 경우입니다. 첫째가 고지혈증과 심혈관 질환이 같이 있으신 분, 분의 경우인데, 심혈관 질환에는 뭐 협심증, 심부전, 부정맥, 고혈압 등을 다 포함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산사와 단삼, 그리고 홍국, black cumin, 베르가못, 녹차 중에서 선택하시면 좋고요.
다음에 두 번째는 고지혈증과 당뇨가 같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에는 black cumin, 홍국, 돌외, 베르가못, 베르베린, 아티초크, 암나, 딜, 녹차, 호로파, 강황 중에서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아, 세 번째로 어, 고지혈증과 비만이 같이 있으신 분, 아, 이럴 때는 돌외, black cumin, 베르가못, 베르베린, 아티초크, 녹차 중에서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고지혈증과 이제 남성의 성기능의 이상, 아, 예를 들면 아, 어, 이런 성기능에 좀 떨어진다든가, 혹은 이제 그 정도가 심해서 어, 남성 불임에까지 가서 이제 정자수가 감소했다든가, 남성 호르몬이 감소했다든가, 혹은 여성 갱년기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어, black cumin과 호로파 중에서 선택하시면 개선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지혈증에다가 어, 퇴행성이든지 류마티스든지 관절염이 같이, 예, 있어서 이 두 가지를 같이 개선시키고 싶다 할 때는 black cumin과 강황 중에서 선택하시고요. 그 다음에 고지혈증에다가 만성적인 소화장애, 특히, 어, 식사 후에 소화불량증이 좀 있다든가 식후에 종종, 어, 이 윗배가 이렇게 뻔하게 아프신 그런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아티초크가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지혈증과 이런 간기능 장애죠. 만성적인 이런 간염으로 간기능 장애가 있다든지 심한 지방간이 있다든지 이런 경우입니다. 이럴 때는 이제 강황이 좋습니다. 그 다음은 세 가지 중요한 질환을 그 한꺼번에 이렇게 좀 도움을 받고 싶은 경우입니다. 여기서 중요하다는 얘기는 이제, 어, 실제로, 어, 사망률과 그 관련 있는 그런 위험도가 높은 경우의 질환을 얘기하는 경우입니다. 고지혈증과 심혈관 질환 그리고 당뇨까지 같이 있을 경우에는 홍국, black cumin, 베르가못, 녹차, 마늘, 호로파 중에서 선택하시고요. 고지혈증과 비만과 당뇨가 같이 있다. 이런 경우는 black cumin과 돌외, 베르가못, 베르베린, 아티초크 중에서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고지혈증에다가 주로 이제 이런 시-, 어, 신경기능 쪽에 조금 문제가 있으신 경우 인지나 기억력이 좀 감소됐다든지, 혹은 치매가 좀 걱정이 된다든지, 혹은 이제 불안, 우울증, 예, 이런 것들이 좀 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아, 녹차, 아, black cumin, 돌외, 베르가못 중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 그 다음은 이제 고지혈증 말 외에 또 다른 질환이 있는데 좀 내가, 아, 흔하, 흔하지는 않, 않지만 좀 특별한 질환을 갖고 있는 경우에 아, 선택하는 그 약초의 종류입니다. 통풍이 같이 있으신 경우는 아, 베르베린을 사용하시고요. 아, 만성적인 설사로 아주 좀 이렇게 고생을 하시는 분이 있다 그러면 이때도 어, 베르베린이, 예, 효과가 좋고요. 그 다음에 주로 이제 구강 쪽에 만성 치주염과 아, 이런 것들이 좀 있으신 분들은 암나나 녹차, 그다음에 이제 갑상선 기능 중에서 저하증 쪽으로, 아, 이런 기능 가슴, 갑상선염이나 혹은 이제 일 차성 갑상선 기능 저하증 있으신 분들은 black cumin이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천식 같은 폐질환들 있는 경우에는 black cumin, 그다음에 이제 신장 결석증 있으신 분들은 black cumin이 좋고요. 그다음에 이제 자주 여성의 경우에 이런 질염, 특히 진균성 질염을 자주 앓으신 분이 계시다면 dill이 좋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어, 나이 들어서 이제 운동 능력이나 지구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떨어져서 그런 것들에 좀, 좀 개선시키고 싶다 하는 경우는 돌외와 호로파 중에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하루의 용량을 얼마큼 어, 먹어야 되는지 그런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우선 한 가지 약초만 사용할 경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캡슐이나 정제 혹은 분말을 이용한 차로 이렇게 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첫째는 고지혈증 처방약을 현재 잡수고 계시는 분의 경우에는 이 약초를 선택한 후에 그 약초의 그 추천 복용량의 반 정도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하지만 고지혈증 처방약을 복용하지 않는 경우, 그런 경우에는 어 그냥 그 구입 상품의 추천 복용량 중에서 가장 낮은 용량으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아, 특별히 이 black cumin은 수용성이 아니기 때문에 오일로 만든 캡슐로 복용하실 걸 권장드립니다. 하루에 일반적으로 사백 밀리그램에서 이천 밀리그램까지 복용하는 것이 권장량인데, 이 중에서 가장, 가장 낮은 용량이 좋으니까 이제 사백 밀리그램으로 시작하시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달임 약초차로 먹는 경우에 고지혈증 처방약을 현재 먹고 있다, 이런 경우에는 어, 이제 앞으로 말씀드린 이런 달임, 달임 약초차 복용량의 반으로 시작하시고, 고지혈증 약을 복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어, 추천량 중에서 가장, 가장 낮은 용량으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 전통의학적으로 달임 약초차를 먹는 경우에 어, 각각의 약초의 그 어, 추천 복용량을 말씀드릴게요. 산사는 이제 건조된 열매를 하루에 이 그램에서 이십 그램, 그래서 생수 일 리터에 백 분 정도 달이시면 되고요. 어, 가장 낮은 용량이니까 이제 이 그램부터 시작하시면 되겠죠. 두 번째, 홍국은 모나콜린 K 양을 기준으로 하루에 사에서 육 밀리그램, 그죠? 이렇게 되고, 어, 그만큼에 해당하는 홍국 쌀의 쌀을 측정해서 생수 일 리터에 백 분 정도 달여서 그 차로 드시면 됩니다.
아, black cumin은 이미 말씀드린 바와 같이 뜨거운 물로 달이면 활성 성분이 증발되거나 혹은, 어, 이게 수용성이 아니기 때문에 잘 추출되지가 않기 때문에 어, black cumin의 경우에는, 어, 전통 달임차로 드시지 말고 그냥 오일차로 복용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그래서 오일 기준으로 하루에 일 내지 이 그램을, 어, 물 이백오십 씨씨에 이렇게, 어, 오일을 떨어뜨려서 차로 잡수시면 되겠습니다. 아, 돌외는, 아, 말린 잎을 이제 줄기채 이제 이렇게 저 채취한 말린 잎이죠. 하루에 일에서 육 그램인데, 아, 약탕기로 드시는 것보다는, 아, 이 경우에는 그냥, 아, 끓는 물을 살짝 식힌 후에 거기에, 아, 도래를 이제 일에서 육 그램 중에서 가장 낮은 양 일 그램을 넣고, 어, 십 분 정도면 저, 적당합니다. 십오 분까지도 뭐 되는데 십 분 정도 뒤에, 아, 잡수시면 되겠습니다. 베르가못은 건조된 열매를 하루에 사에서 십이 그램을 생수 일 리터에 삼십 분 정도 이렇게 달여서 차처럼 드시고요. 황련은 건조 뿌리를 구입해서 하루에 이에서 팔 그램을 생수 일 리터에 백 분 정도 달여서, 어, 잡수시고, 단삼도 건조 뿌리를 사에서 십오 그램 하루에, 그 다음에 생수 일 리터에 백 분 정도 달이시고요. 아티초크는 이제 건조잎인데, 아, 사에서 육 그램인데 생수 일 리터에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달이면 됩니다. 이, 이, 이 잎의 경우에는 대개, 어, 이 얇은 잎의 경우에는 이렇게 전통의학 달임차까지는 필요 없으시고요. 대개 그냥 물을 이렇게 끓여서 찻잔에다가 놓고, 어, 한 십 분 정도 두면은 대부분 다 우러나기 때문에 이, 이런 조금 아까 말씀드린 도래 같은 그런 잎 같은 것들은 이렇게 달임차로 하실 필요 없고요. 아티초크도 뭐 그 잎이기 때문에, 근데 조금 잎이 두껍, 두껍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달아도 되지만, 이, 이것도 이제 잎이니까 어, 굳이 이렇게 꼭 그 달여서까지 안 드셔도 되-, 됩니다. 어, 암나는 건조 열매를 한두 개 정도 생수 영 점 오 리터에 십오 분에서 삼십 분. 그 다음에 딜은 이제 이것도 잎이죠. 건조잎을 하루에 일에서 삼 그램인데 달일 경우에는 뭐 생수 영 점 오 리터에 십오 분, 그렇죠? 삼십 분까지도 되는데 십오 분 정도면 충분히 우러나고요. 이것도 잎이니까, 어, 달이지 말고 그냥, 어, 가장 최저 저 용량인 일 그램을 끓는 물 이백오십 씨씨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마치 그 녹차를 드시듯이 이렇게 잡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녹차인 경우는 대부분 우리가 달이지 않고 그냥 차로 다 마-, 마시죠. 그래서 이것, 이것도 달이지 말고, 어, 뜨거운 물 이백오십 씨씨에 하루에 이에서 사 그램을, 어, 오에서 십 분 정도 이렇게 우린 후에 잡수시면 됩니다.
어, 이게 잎을 우리는 경우에는 이제 그 우리는 시간에 따라서 쓴맛이, 오래 우리면 쓴맛이 좀 저 강해지기 때문에 그 시간을 조절하시면서, 어, 자기가 이제 쓴맛이 싫으신 분들은 좀 우리는 시간을 좀 약간 줄여서 하시면 됩니다. 어, 그다음에 두 가지 약초를 사용하는 경우인데요. 이때는, 어, 두 가지 약초를 선택했으면 그 중에서, 어, 내가 가진 질환에 더, 더 중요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약초를, 그러니까 주약, 주된 약초죠. 이걸 먼저 정해서 그 약초의 권장량 중에서 가장 낮은 양을 우선, 우선 정하고, 거기다 이제 추가로, 어, 부약초, 두 번째 약초는 권장량 중에서 가장, 가장 낮은 양으로 하거나 혹은 그 양의 반, 이게 두 가지를 쓰니까 이제 반으로 줄이는 거죠. 아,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가지를 약초를 섞어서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고지혈증과 심혈관 질환이 있고 당뇨와 비만까지 이렇게 같이 있다. 아, 이런 경우에 만약에 단삼과 도래를 선택하시면 단삼은 이제 사 그램을 백 분 정도 달이, 달이신 후에, 그러고 나서 다 백 분이 지나면은 이제 보온 상태가 되죠. 그 보온 상태, 상태에서 돌외 말린 잎을 일 그램 정도를 넣고 한 십 분이나 십오 분 정도 이렇게 우리면 그것이 돌외와 단삼이 이렇게 섞인, 두 가지 약초가 섞인 그런 약초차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그걸 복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약용법의 실제를 보겠습니다. 캡슐과 정제 분말차는 추천 복용량 중에서 가장 낮은 양으로 시작하시고요. 아, 달임차는, 어, 건조 잎, 열매, 수피, 가지, 뿌리 이, 이렇게 에 따라서, 어, 달이는 시간이 조금씩 다르죠. 반드시 이제, 아, 약, 약용을 하는 것이니까 전자저울로 무게를 측정하시고요. 어, 생수 영 점 오에서 일 리터에다가 잎은 십에서 십오 분, 그죠? 짧게 하면 십 분도 좋고요. 아니면 이제 잎이, 잎이니까 그냥, 어, 달이지 않고 잎차로 드셔도 좋고요. 열매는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씨는 대개 삼십 분, 뿌리나 숲이나 가지는 이제 백 분 내외, 예, 이 정도로 이제 더 달여야 그 활성 성분이 우러나겠죠. 그렇게 해서 그 달인 물을 하루에 이, 삼 회 정도 식사 전이나 후에 차처럼 복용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고지혈증 약을 현재, 에, 잡수고 계시는 경우에는, 어, 추천량의 약초는 반부터 시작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 병합 약초를 사용할 때는 한 가지는 최소한, 어, 최소량을 쓰든지 혹은 반으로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것은 인터넷으로 구입한, 어, 우리나라 국내 제주산 도래입니다. 어, 줄기채 채취한 잎을 건조한 것이고요. 어, 이 상품 설명을 보니까 이 년간 보관이 가능하고, 어, 무게는 백 그램입니다. 어, 하루에 이게 추천량이 일에서 육 그램인데 저는 이제 이 그램씩, 예, 복용하는 걸로 이제 정하면 하루에 이 그램씩 복용하면 이게 오십 일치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빈 종이컵 무게를 빼, 빼고 이 그램이 되도록 측정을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물을, 그, 물이 끓으면 이백오십 씨씨 찻잔에 붓고, 어, 고열에 약한 도래의 활성 성분이 손실되지 않도록 좀 식도록 해서 한 일, 이 분 정도 기다리면 팔십 도 정도 됩니다. 그리고 측정한 도래 이 그램을 넣고 십 분 정도 기다립니다. 십오 분도 좋긴 한데, 어, 좀 쓴맛이 더 강해집니다.
삼백오십삼 번 고객님, 칠 번 창구로 오십시오.
아우, 아우, 개운합니다. 살짝 쓴맛, 쓴맛도 있고, 아, 하지만 살짝 단맛도 있고, 그 다음에 입안에 아우, 아주 개운합니다. 음, 좋나 이거 아주. 이번에는 도래를 달임차 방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물 오백 씨씨에, 아, 도래 사 그램을 넣습니다. 그리고, 아, 약탕기의 시간 조절 버튼을 눌러서 십 분으로 해서 달여보겠습니다. 자, 이제 도래 달임차가 다 됐으니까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색깔도 그냥 치-, 우린 차보다는 더 진합니다. 그리고 쓴맛도 조금 더 강합니다. 이상 두 가지 방법 중에서 본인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하시면 되는데, 어, 저는 그냥 간편하게 달이지 마시고 그냥, 어, 녹차 마시듯이, 예, 이렇게 우리는 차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확실히 쓴맛이 좀 더 강해졌어요. 다른 거는 뭐 비슷합니다. 고지혈증 개선 효과가 음식 중에서 전세계 넘버원 홍국, 홍국 쌀밥으로 고지혈증을 개선시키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소개해 드린 바와 같이 홍국이 뛰어난 고지혈증 개선 효과가 증명된 것은 대표적인 고지혈증 처방약인 로바스타틴과 구조와 작용이 같은 모나콜린 K를 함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홍국은 많은 복용법이 있지만요. 특히 쌀을 주식으로 하는 나라에서는 쌀밥을 지어 먹는 방법이 아주 좋습니다. 그런데 질병 치료를 위해 먹는 것이므로 밥을 대충 지으시면 안 됩니다. 우선 인터넷 검색을 해서 홍국을 구입하셔야 합니다. 주의하실 점은요. 첫째, 아, 상품의 그람당 모나콜린 K 함량이 표시된 것. 두 번째, 홍국쌀 발효 과정 시 생기는 시트린이라고 하는 독소가 안전치 이하인 것이 표기된 것이어야 합니다.
아, 이제 홍국을 구입하시면 쌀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입한 제품에 보면 홍국쌀의 그램당 유효 성분인 모나콜린 K의 함량이 표기되어 있어야 합니다. 아, 지금 이 제품은 홍국쌀 일 그램당 모나콜린 K가 영 점 영오 밀리그램이 들어있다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죠. 가장 중요한 점은 모나콜린 K 함량을 정확히 계산하여 밥을 짓는 것입니다. 임상연구에서 사용된 양은 모나콜린 K 양을 기준으로 하루에 이 밀리그램에서 이십사 밀리그램입니다. 현재 하루에 모나콜린 K 권장량은 사에서 팔 밀리그램입니다. 고지혈증 개선을 위해서 장기적으로 복용을 해야 하니까 이 권장량을 지키시는 것이 안전하고요. 이 중에서도 가장 적은 양인 사 밀리그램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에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검사해서 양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실제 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구입한 홍국쌀은 아, 이 쌀 안에 한국기능식품연구원의 모나콜린 K 함-, 함량 분석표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홍국 일 그램당에 모나콜린 K가 영 점 영오 밀리그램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쌀 십 그램이면 모나콜린 K는 열 배인 영 점 오오 밀리그램이 되겠고요. 이십 그램이면 일 밀리그램이 됩니다. 사 밀리그램을 지금 먹어야 되니까 팔십 그램을 먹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홍국쌀은 하루에 팔십 그램, 그리고 흰쌀은 자신의 양만큼 양을 정-, 정해서 밥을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실제로 밥을 지어 보겠습니다. 우선 전자저울로 빈 용기 무게를 재니까 십구 그램, 이십 그램 정도 됩니다. 흰쌀은 하루 성인 기준 사백오십 그램으로 잡고 홍국쌀 무게인 팔십 그램을 빼면 삼백칠십 그램이 되게 하겠습니다. 빈 용기가 이십 그램이니까 삼백구십 그램이면 되겠죠. 자, 이제 삼백구십 그램이니까 이제 흰쌀은 삼백칠십 그램입니다. 하루 세 끼 양입니다. 이 양은 자신의 식사량에 따라 조절하시면 됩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홍국쌀 팔십 그램을 측정해야겠죠. 빈 용기가 이십 그램이니까 저울로 백 그램이 되면 됩니다.
자, 이제 백 그램이 되었습니다. 흰쌀은 자신의 양에 따라 조절하지만 홍국쌀의 양은 정확히 하셔야 합니다. 음식이지만 약이기 때문입니다. 흰쌀은 평상시처럼 잘 씻어서 넣고 홍국쌀은 씻으시면 안됩니다. 유효 성분이 씻겨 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냥 흰쌀 위에 골고루 뿌려주시면 됩니다.
백미 쿠쿠가 맛있는 취사를 시작합니다.
자, 이제 밥이 다 되었습니다. 맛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흰쌀밥에 은은한 향기가 더해져서 흰쌀밥보다 훨씬 더 맛있습니다. 아, 이뻐. 어, 어, 향, 은은하게 향기가 있고, 그리고 고소한 맛이 싹 나고, 아, 저, 정말 먹을만하네 이거. 그냥 저 흰쌀밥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아, 야, 그냥 맨밥으로 먹어도 맛있네. 응. 아, 아, 좋다. 아. 자, 이제부터는 용량을 조절해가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첫째는 이제 일단 시작한 용량으로 일단 이 주는 지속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 이 주간 부작용이 없, 없으면 이 주를 더 지속합니다. 그러면 사 주가 됐죠. 이 사 주가 지나면 아, 혈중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떨어졌는지 아, 변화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세 번째는 만약에 부작용도 없었고 어, 만족할 만하게 콜레스테롤 수치도 좀 떨어졌다, 이렇게 되면 요, 요 양이 적당한 것이죠. 그대로 유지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아, 만족할 만한 효과가 나타, 나타나지 않았다 하면 양이 좀 적은 거죠. 그래서 처음 용량에서 오십에서 백 퍼센트 정도 증량한 후에 또 반복을 합니다. 또 이렇게 이 주, 사 주 이런 식으로. 아, 예를 들어 보면 다림차의 경우에 도래가 하루에 일에서 육 그램이 복용 추천량인데 일 그램을 시작했다. 그죠? 그래서 사 주가 지났는데, 아, 만족할 만한 변-, 변화가 없다. 그러면, 아, 이 그램 정도로 늘릴 수가 있겠죠.
아, 이 그램을 늘렸더니 또 만족할 만한 변화가 없다. 한 달 지났는데 그러면 이제 삼 그램으로 늘립니다. 그렇죠? 삼 그램으로 해서, 어, 한 달 후에 보니까, 어, 컨디션도 좋아지는 것 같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수-, 조금씩 떨어진다. 아, 이러면 이게, 이게 나한테 맞는 용량입니다. 그래서 이 삼 그램으로 쭉 장기간 유지를 하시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단삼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에서 십오 그램인데 사 그램으로 시작해죠. 아, 그래서 사 그램을 시작했더니 사 주가 지났는데, 아, 아직 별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다. 아, 이럴 때는, 음, 팔 그램으로 늘리면 너무 많죠. 그러니까, 아, 팔 그램으로 안 늘리고 반 정도 늘리는 거죠. 육 그램. 그죠? 육 그램으로 해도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다. 그럼 또 이 그램씩 늘려서 팔 그램. 자, 팔 그램이 되니까 이제 조금씩, 어, 이런 반응이 나타난다. 아, 이럴 경우에는 팔 그램이 자신의, 어, 장기간 먹을 복용 유지량이 됩니다. 산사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어, 일단 장기간으로 어, 이제 복용을 하는 경우에는, 어, 중간중간 이렇게 한번 휴약 기간을 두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되게 가장 좋은 것이 석 달 정도 장기 복용하시고 한, 한 달 정도 이렇게 쉬, 쉬었다가 또 석 달 복용하시고 이렇게 하면 아주 안전하고 좋습니다. 자, 이제 고지혈증 전체 강좌가 다 끝났습니다. 정말 정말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강좌는요, 개선 효과 증명 전세계 탑텐 강좌에서 고혈압에 대해서 강좌를 하겠습니다. 아마 내년이 되겠네요. 자, 그때까지 여러분들 모두들 건강하시고 고혈압 강좌 시에 다시 뵙겠습니다.